자, 오늘은 말 한마디 필요 없이 여자의 머릿속을 난장판으로 만드는 방법 알려준다. 입을 닫는 순간 여자의 상상력은 폭주기관차가 돼버려서 너의 핸드폰 속 프로필 사진 하나, SNS 사진 한 장에 온종일 심장이 들끓고 네가 마지막에 보낸 메시지 두 줄을 곱씹다가 자정이 넘도록 잠을 못 이루는 상태. 그걸 우리가 침묵의 프레임이라고 부르거든. 오늘은 그걸 알려줄 거야. 방법부터 네가 실천해야 되는 것까지 모두 알려줄 거니까 참회하고 반성하는 느낌으로 듣도록. 알겠어? 언젠가 본 건데 여자랑 남자랑 친구 사이였는지 뭐였는지 식당에서 여자가 솔직히 30대 중반 넘으면 남자도 가치 많이 떨어지는 거 알지? 뭐 이딴 식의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 당연히 받아쳐줄 줄 알았는데 그걸 받는 남자가 그치, 안 그래도 나도 그래서 운동 좀 하려고. 나 어디를 고치면 좀 나아질 것 같아. 요즘 여자들은 어떤 스타일 좋아해? 네가 여자니까 좀 조언 좀 해봐. 내 스타일 어떤 것 같아? 라고 말하는 걸 봤어. 첫 번째, 여자의 부정적 정의에 동의하고 오히려 해결책을 구해달라고 하고 자기 비하와 구애의 신호를 동시에 보내면서 ELV를 스스로 해버리는 이런 어설픈 행위 절대 하지 마세요. 수많은 푸시들이 이렇게 여자랑 데이트할 때 여자 기분 상하지 않게 하려고 우하거나 부정적이거나 도발적인 얘기를 할 때 받아주려는 경향이 있는데 이게 널 약골 푸시로 보게 만든다. 마치 앞에 여자를 좋아하면서 괜히 네가 여자니까 내가 남자니까 받아들여주지. 마치 뭐야? 여자한테 형이 형이 거리는 센 척하는 푸시들 마냥 쿨한 척하는 건데 여자는 이거 아주 비웃습니다. 여자한테 기분을 건드리는 말을 하면 싫어하지 않을까? 이미 여자가 네 스탠다드를 테스트하고 있는 건데 여자의 기분이 뭐가 중요해? 이렇게 여자가 모호하거나 살짝 도발적인 말을 했을 때 당장 분위기가 어색해질까봐 겁나서 맞장구 쳐주거나 무조건 이해해주려고 들지 마. 그냥 잠깐 침묵해버려. 고개를 들고 내리까는 눈빛으로 반쯤 웃는 그런 표정. 많은 다른 푸시처럼 바로 빌빌거리면서 기분 맞춰주지 않는 그런 너한테 당황할 겁니다. 그런 긴장감을 즐기라고. 여자와 그런 긴장감이나 오해가 있어도 급하게 해결하려고 절대 하지 마세요. 신기하게도 너의 그런 행동이 오히려 여자로 하여금 스스로 더 설명하게 만들고 그게 바로 비로소 여자의 감정 투자가 되는 겁니다. 당을 딱 박은 상태라면 이런 모습 때문에 너한테 더 빠지게 될 거라고. 당이 없거나 중립이라고 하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를 남자로 보게 되는 계기가 될 거다. 이런 얘기하면 포로로 떨면서 그러다 지연이가 떠나가면요 라고 뜰 플러스 주접 투접을 떠는데 차폐 연애 권력은 한 명이 갖는 거지 나눠 갖기 같은 건 존재하지 않습니다. 누군가 권력을 쥐고 그 안에서 시의적절하게 운영하는 거. 예를 들어서 여자가 나는 다른 여자들하고 좀 달라 이런 식의 뉘앙스, 이런 식의 프레임을 보이면 푸시들 눌러 찍으려고. 푸시들은 맞아 지연아 너는 진짜 어쩌고저쩌고 특별하지 포들포들 아정꾼이 돼버리는데 그러지 마세요. 나는 다른 여자들이랑 달라. 그냥 살짝 웃으면서 놀리듯이 말해. 여자들은 다들 그렇게 말하던데 너 약간 나르시스트 같은 거 아니야? 아니지. 이때 여자는 너에게 증명하겠다는 심리가 든다. 이건 아주 기본적인 인간의 심리입니다. 이건 본성 그 자체입니다. 이게 여자의 에고를 먹어가는 거야. 알겠어? 왜 그런지 묻지 마. 이해하려고 애쓰지 마. 때로는 그냥 침묵하고 때로는 그냥 설명하게 만드세요. 침묵의 프레임의 힘입니다. 이게 여자가 너한테 더 설명하고 자기를 이해시키고 싶게 만드는, 사실 그 프레임 롤은 처음부터 바로 먹히는 게 아닙니다. 사실 우선 여자를 너로 인해서 즐겁게 만들 수 있어야 되겠지. 너가 그렇게 여자를 저울에 둘 수 있게 되는 매력의 밑바탕을 깔고 그 다음에 시작하는 겁니다. 여자에게 집착받고 싶나? 여자한테 먼저 즐거움을 선사해. 그리고 때때로 침묵하거나 거리를 둬. 네가 사라질 때 그녀의 마음 체스판이 되고 스스로 말을 움직여 집착합니다. 형은 여자한테 라벨 붙이는 거 해. 너는 다른 여자들하고 좀 달라? 같은 뉘앙스. 이때 여자가 증명하라 들면 굳이 다 인정하려고 들지 마세요. 아 그래? 정도면 충분합니다.
알겠어? 이게 바로 말을 아껴도 되는 순간 침묵의 프레임이 작동하는 방법입니다. 이 느낌을 잘 이해하고 싶으면 네 가슴을 아프게 한 여자, 널 차버린 혹은 애타게 그립게 만든 여자가 너한테 어떻게 했는지 기억해봐. 약속은 모호했고 연락은 일정하지 않았을 거야. 말 그대로 자기가 하고픈 대로 했을 거야. 심지어 너는 여자의 잠수마저 봐준 적이 있겠지. 그러면서도 오히려 네가 부족한 남자라는 생각을 했을 거야. 바로 그거야. 바로 그거라고. 대부분의 남자들은 여자에게 자기 말에 100%를 쏟아야 된다고 생각하고 쏟아 붓습니다. 실제로 24시간 언제든 감정 공짜, 시간 공짜, 돈 공짜, 공짜 모드로 대기합니다. 하지만 여자는 그 관심을 물컵에 부어버린 물처럼 아무 느낌 없이 흘려보내. 왜? 인간의 뇌는 예측 가능한 보상이나 금세 무뎌지니까. 바보처럼 굴지 마세요. 보상이 불규칙해지면 도파민은 누르기 어려운 폭죽처럼 터져버립니다. 그래서 나는 우리 친구들에게 단 하나의 룰을 준다. 관심 50%로 말과 메시지는 절반, 만남과 스킨십은 절정에서 끊어. 이때 여자의 머릿속에 질문이 솟구쳐. 왜 답장이 늦지? 미쳤나? 지금 뭐 하지? 미친 거 아니야? 지금 뭐 하지? 그 질문에 답을 못 찾는 동안 도파민은 스스로 생산되고 이게 집착으로 변하게 되는 거야. 첫 만남에서 네가 해야 될 일은 마카의 씨앗을 심는 거다. 시드지. 마카 알고리즘 그대로 흐흐 틀어서 재밌게 해줘. 한 30분 정도 집중할 수 있게 눈을 바라보고 진지하게 웃어주고 스텔스로 키노하되 헤어질 때 살짝 손끝만 스쳐도 보로로 떨더라. 그 정도로 성적 텐션 단계를 만들어 놓으라고. 전류가 전신을 통과하도록 만든 다음에 사라지란 소리지. 이게 바로 씨 뿌리기 단계입니다. 알겠어? 가장 중요한 게 뭐야? 형의 마카 필상가, 마카벨리 도로직, 폰더레블, 뉴시노. 여자한테 매력을 어떻게 어필하는지, 또 성적으로 어떻게 리드하는지 제대로 좀 흐흐흐 치는 법 좀 배우시는 겁니다. 알겠어?
선생님, 하지만 전 기초 화술부터 떨어집니다.
제다이 마인드 트릭 배워가지고 거기 나온 거 루틴 졸라 많이 나오거든. 그거 좀 흐르륵 받아들여서 앞에 배운 마카랑 같이 응용해서 하나하나 써보시면서 실력 늘리시는 겁니다. 저 배우겠습니다. 압구정 청담 상위 1% 핫플에서 직접 흐흐흐 치면서 배울 수 있는 리본 종합반 찾아오시는 겁니다. 알겠어? 이것들이 뭐라고? 네가 쓸데없이 낭비할 자원들을 전부 아껴줄 거라고. 선생님, 저는 키노를 근데 잘 못해요. 키노 이볼루션 배우시면 되지. 스텔스 키노 제대로 배우는 법. 여자 꼬실 때 가장 중요한 건 뭐다? A와 S. 뭐 어트는 많이 들었으니까 알 텐데 이 S, sexual tension은 여자 꼬실 때 알고리즘상 intention에 집중하기 위한 아주 강력한 핵심입니다. 알겠어? 아무튼 이렇게 시드를 깔아버리면 아무튼 여자는 너 무흐한 생각하면서 기다리게 될 거야. 어떨 때 이틀 동안 연락을 블랙아웃 해봐. 여자가 이모티콘 보내도 하트를 누르지 말고 잠깐 바빴어, 이야기 나중에 좀 하자. 한 줄만 남겨봐. 여자는 보들보들 떨게 됩니다. 이거 도대체 무슨 일이지? 아, 이 남자 이러면 안 되는데. 이게 바로 페이드 단계입니다. 말 그대로 사라져가는 거지. 여자한테 공포심과 갖고 싶다는 욕망을 한 번에 심어줍니다. 이런 생각이 자리 잡게 되면 네가 앞서 심었던 감정이 마치 물을 달라는 음탕한 뿌리처럼 너를 찾기 시작한다. 때론 약속할 때 땡땡일날 시간 괜찮아? 이런 식이 아니라 그냥 나오라고 하세요. 마치 질문이 아니라 선언. 그냥 남자 그 자체라는 걸 보이는 겁니다. 보통 이러면 여자는 갈까 말까 머릿속에 20번도 넘게 시뮬레이션을 막 돌리지만 여자는 못 견디고 뛰쳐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여자의 뇌 속은 이미 너랑 즐길 야릇함으로 가득 채워졌기 때문에 로로로 떨면서 백덤블링 하면서 나간다. 알겠어? 결국 이미 여자의 감정은 네 손에 넘어가는 거야. 만나면서 이렇게 충격과 달콤함을 동시에 줄 수 있어야 됩니다. 알겠어? 세워두고 갑자기 뒷머리 쓱 만지면서 그러면서 속삭이세요. 그러다가도 갑자기 쓱 거리를 두기도 하고, 그러면 여자는 도대체 이게 뭔지 이 장면을 곱씹으면서 해석하느라고 밤잠을 그냥 설쳐버리게 됩니다. 친구들 소집해서 다 이 얘기하겠지.
도대체 이 남자 생각이 뭐야? 푸시들의 장문 호구툭처럼 자기가 빠져버린 거기 때문에 캡처해서 박제도 못 시킵니다. 자기가 남자한테 푹 빠졌다는 건 약점처럼 보일 테니까. 그러니까 푸시들의 가장 큰 문제는 이거야. 성적인 남자, 남성성의 남자, one of one 남자 그 자체로 들어가질 못하고 왜 여자가 나니 다른 남자 바람을 피지? 왜 환승을 하지? 그런다고. 답은 간단합니다. 성적으로 끌리지 않고 지루하니까. 그게 답니다. 다른 이유는 필요 없어. 너는 여자를 신전에 두지만 고수들은 여자 ASD를 철저히 부셔주고 여자의 마음속에 검은 욕망을 실현시켜주거든. 재밌는 건 이런 남자한테 여자들은 자신의 모든 자원을 바쳐. 왜 어떤 남자는 더치를 요구해도 당연시되고 어떤 남자는 커피 한 잔을 사달라고 해도 구질구질하다고 무시당할까? 답은 간단합니다. 다른 남자들이 해줄 수 없는 걸 해주는 남자. Nice gentle 약골 푸시가 먼저 다가가서 구걸하면 욕으로 보이지만 그가 여자에게 요구하면 스스로 기회라고 느끼면서 투자로 변합니다. 알겠어? 그리고 이건 돈이나 얼굴의 문제가 아니라 다만 기술의 문제, 프레임의 문제입니다. 아직도 이걸 이해 못하면 솔직히 연애 싸지는 많이 모자란 편. 다시 감정이 요동치는 부분에서는 너를 싹 끊고 한 음절씩 어틀을 침뱉어주든 내뱉어. 푸시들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 답장 delay 같은 건 즉시 3시간 다음날 아침 패턴으로 템포를 막 흔들어버리고 여자가 먼저 밈, 링크, 사진 이런 거 던지면 어떤 거는 그냥 쌩 까버리고 어떤 건 평가해주고 다 받아내지 마. 그리고 침묵기간에 실제로 운동, 독서, 네 일, 네 일정을 바빠야 돼. 허세는 뽀록나기 십상이니까. 여기서 많은 푸시들이 겁을 먹어 이걸 하는데 오히려 이런 얘기를 되묻지. 항상 그렇듯 선생님 관심을 줄이면 여자가 떠난다는데요? 이미 떠날 여자는 관심 100% 줘도 떠납니다. 떠나지 않을 여자는 50%가 아니라 10%만 줘도 더 달라고 손 내밉니다. 문제는 관심의 양이 아니라 매력의 질입니다. 여자의 스노우볼 서킷, 그걸 만드세요. 너는 이유를 설명하지 않아도 돼. 여자가 알아서 스스로 이유를 만들 거야. 그는 바쁘다, 중요한 사람이다, 내가 더 노력해야 된다. 이게 빙글빙글 도는 거지. 이 셀프 서사가 커질수록 네 가치는 상승한다. 조용히 그렇지만 단단하게 꽂아 넣으세요. 알겠어? 이런 게 진짜 여자가 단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남자라는 거. 오늘부터 혀를 반으로 접으세요. 여자에게 긴장을 없애기 위한 성급히 다급히 던지지 말라고. 부디 여자가 네 빈자리에서 이야기를 스스로 쓰게 둬. 상상이 끝나는 순간 여자의 미친 사랑이 시작되는 겁니다. 알겠어? Less talk more legend. 오케이? 이렇게까지 얘기했는데 정말 푸시들 한마디 외침을 조용히 팬티스를 내리면서 할 거야. 선생님 하지만 그렇게 말하고서 하면 관심 없던 것처럼 보여서 여자가 떠나면요. 쉽지 않아. 이 지독한 푸시의 베타 관성. 잘 들어. 하기스 찾지. 세 장 차셔야 돼. 여자가 하는 말은 대체로 사실 의미가 없는 겁니다. 여자가 그 남자에게 끌리는 진짜 이유는 그 남자가 그녀의 감정을 건드렸기 때문이지 그 어떤 이유도 아닙니다. 세상에 늘 명품 때문에 일을 벌리는 사람들은 도대체 누굽니까? 시그니땡 프로포즈, 티파땡 5,000부 다이아 반지 이런 거 다 누구 때문에 하는 거야? 여자들 때문에 하는 겁니다. 여자들은 남자보다 훨씬 더 많은 소비를 합니다. 왜일까요? 여자는 남자보다 훨씬 더 감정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그리고 여자는 인스타 보면서 보이지 않는 감성과 항상 싸웁니다. 다시 얘기하지만 여자는 100% 감정적인 존재. 그리고 모든 결정은 감정으로 내립니다. 감정적으로. 다만 여자들은 그 결정을 논리로 정당할 뿐이고. 그래서 여자랑 대화할 때 나 돈 많아, 나 운동 열심히 해, 나 몸 좋지, 나 좋은 회사 다녀, 나 차 좋아, 이런 식의 show off로 논리적으로 접근하려고 어필하려고 들면 푸시들만 드글드글 붙는다고 말한 게 바로 그 이유입니다. 알겠어? 바로 그런 푸시의 감정이 항상 올라올 때 제발 좀 멈추고 이렇게 스스로 말하세요. 아, 안 돼!
아, 지금 난 논리적으로 생각하고 있구나. 아, 이렇게. 알겠어? 제어하라고. 규칙은 하나야. 감정으로 여자를 끌어당기고 논리는 그녀가 스스로 찾게 하세요. 알겠어? 수만 명씩 매일 여자한테 인스타그램 DM 보내도 여자는 감정적으로 흔들린 그 남자한테 끌리는 겁니다. 알겠어? 뭐가 유리하겠어? 참고로 푸시들은 뭐가 유리할까? 실제 만나서 꼬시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알겠어? 전술이 이걸 가능케 하고 마카가 이걸 현실로 이뤄줍니다. 다시 내 수강생 중 한 명이 이런 얘기했어. 자기 여자친구가 자신을 떠났고 이유는 자기를 신경 쓰지 않고 이해를 잘 못해주고 감정적으로 연결되지 못해서래. 근데 자기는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여자를 챙겼고 이해하려고 하고 감정적으로 소통하려고 했고 다른 친구들과 만나면 다 이해해주려고 밤새 노는 것도 다 이해해주려고 노력했대. 그런데 부족한 자신은 어쩔 수 없었대. 그렇게 했음에도 자꾸 싸우게 되고 오빠는 아닌 것 같아 라고 말하면서 떠났대. 정말 그런 게 부족해서 여자가 떠난 걸까? 형 영상을 그간 봐온 푸시들은 알 거야. 그게 그녀가 떠난 진짜 이유가 아니라는 거. 그냥 감정 없기 때문에. 그게 전부야. 여자가 말한 이별의 이유는 나머지 것들을 전부 논리적으로 정당화시키는 것뿐이야. 여자가 말한 이별의 이유? 여자가 좋아하는 남자? 매력이 살아있다면 여자는 너한테 붙어 있었을 거고 절대 떠나지 않았을 거야. 여자는 누군가한테 강하게 끌릴 때는 그 남자를 위해서 죽을 수도 있어요. 실제로 이별 때문에 스토킹보다 더 미친 짓 하는 여자들도 많고, 여자가 남자한테 빠지면 여자는 좋은 것만 봅니다. 매력이 낮으면 나쁜 것만 보지. 이게 늘 형이 나이스 헌신 시작 관계는 너한테 매우 안 좋다고 늘 말하는 이유야. 매력이 빠져있기 때문에. 완벽한 관계는 없어. 그러나 적어도 너한테 빠지면서 시작을 하셔야지. 내가 늘 얘기했지. 비대칭적인 관계를 만들어야 된다고. 항상 밑쪽으로 관계의 힘은 기울어져 있어야 돼. 알겠어? 그거 절대 네가 그러라는 소리는 아니지만 네가 바람을 피웠던 알코올 중독이든 그녀에게 상처를 줬던 게임만 하던 한량이든 남봉꾼이든 바람둥이든 매력이 여전히 강하다면 여자는 그걸 용서하고 오히려 그래도 이 남자는 이런 좋은 면이 있어 라고 합리화한다고. 누군가는 아트박스에서 머리핀 하나 사서 그냥 머리에 확 꽂아줘도 내 남자의 선물하면서 보로로 떠는데요. 어떤 여자는 사귀지도 않는데 가방 잔뜩 받아놓고 그냥 잠수 타 버리고 바로 그냥 중고시장에 갖다 팔아서 현금화하는 거. 알겠어? 선생님 저는 그래도 사귀었는데요. 그렇다고 뭐가 달라져? 아주 작은 보상에도 여자가 보로로 떠는 그런 남자가 되세요. 여자가 늘 이해를 갈구하는 그런 남자가 되세요. 여자가 뭔가 말하면 미친 듯이 바로 주려고 하지 말고 좀 기다리세요. 그렇게 침묵할 때 여자가 설명을 하려고 노력하면 오 그래? 이번 건 인정. 놀라운데? 이런 식으로 프라이스한 모습을 보이라고. 알겠어? 여자에게 이런 칭찬은 노력해서 얻어낸 느낌을 주게 되고 이게 중독성을 유발합니다. 기술적으로는 여자가 오해받았다고 느꼈다가 점차 이해받았다는 그런 느낌을 받게 만들어. 알겠지? 마카를 통해서 꼭 이런 거 실전을 통해서 꼭 이런 거 완성하도록. 머릿속으로만 생각하면 안 되는 겁니다. 알겠지? 날 좋은데 밖에 나와서 파이팅 하시는 겁니다. 아름답게 마카 3일째 파이팅 하는 걸로.